참 맑은 물살, 부제가 붙어 있고요. 회문산에서 일단 첫 번째, 생명력 가득한 자연의 아름다움을 서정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시에서 묘사합니다라는 말이 나온다는 이야기는 시각적 심상이 많다는 이야기고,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회화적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언어예술로서 문학이 지닌 가치와 기능을 알아봅시다. 오른쪽 먼저 정리된 거 볼게요. 자유시고 서정시래 정서를 풀어 쓴다는 이야기인 거지. 서정적입니다. 예찬적이고요. 자연 친화적입니다. 자연에 있으니까요. 봄의 자연에 대해서 아, 시간적 배경도 나타나 있구나. 봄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어서 오세요. 출첵하고. 주제는 언제나 중요하니까 외워두셔야 되겠지? 생명력 가득한 자연을 마주보며 느끼는 감흥. 봄의 정경을 감각적인 이미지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래요. 시각적 심상 많이 있고요. 중간에 보면 촉각적 심상도 나타나 있다까지 확인. 자연물을 의인화하여 봄의 생명력 가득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비슷한 구조의 문장과 시어를 반복적으로 구사하여 비슷한 구조의 문장 반복한다는 이야기는 대꾸 쓰여져 있다는 얘기고, <coughs> 반복을 통해 <coughs> 화자의 감정을 생생하게 드러냅니까? 그리고 당연하게 자동적으로 붙어 다니는 이야기 반복하면 뭐가 생겨? 운율이 형성하지. 위시에서 운율 형성하는 요소 찾으세요. 뭐뭐뭐뭐 반복하면 되지. 영탄적인 어조로 시 읽을 때마다 느낌표 꽝 찍어줄 수 있을 거 찾을 거고요. 자연을 예찬합니다. 간결한 시행 속에 시 보면 알겠지만 여기 그림 없고 진짜 이만큼 엄청 깔끔해. 말이 많지가 않아. 그렇게 간결한 시행 속에 화자의 감정을 압축적이고 섬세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밑으로 내려와서 핵심 주제의 형상화 방법 됐고 본문 본 다음에 바로 볼 거예요. 시작하죠. 참 맑은 물살이라고 하면서 어머, 부사어를 활용을 해서 맑다라고 하는 자연의 특징을 강조해주고 있다. 물살, 시행이 명사형으로 종결되고 있다.
참 맑은 물살이 발가락 사이를 해적이네. 느낌표 꽝. 느낌표 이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쓰는 거예요. 느낌표 있으면 영탄적 어조다라고. 발가락 사이를 해적이네. 살펴봤더니 맑아요 라고 말을 하려면 시각적 심상이고, 발가락 사이를 해적이고 있으려면 느껴야 되는 거지. 피부로 촉각적 심상도 나타나 있다. 그러면 시에서 이 시는 다양한 감각을 활용하여 자연물을 어쩌고 저쩌고 다양한 감각을 활용하고 있다. 혹은 다양한 감각적 심상을 활용하고 있다. 그러면 되지. 애기 고사리 손 좀 봐. 느낌표 꽝. 그리고 명령형 어조를 쓰고 있습니다. 명령형 어조를 쓰고 있다라는 건 누가 듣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구체적이지는 않지만 청자가 설정되어 있다. 대화체 형식으로 볼 수가 있다. 거기까지 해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애기 고사리 순 좀 봐. 막 피어나려고 하는 고사리죠. 생동감을 느끼게 하는 자연물. 사랑해야 할 날들. 바로 요런 게 시행이 명사형으로 종결된다는 거지. 지천으로 솟았네. 여기에서의 지천이면 여기저기, 여기저기 혹은 어디에도, 어느 곳에나 요 정도의 의미가 있죠. 어디까지 가나 부르면 부를수록 더 뜨거워지는 너의 이름 너라고 하면서 요게 이 시의 청자이기도 하고 이 시의 대상이기도 하지. 이 제목에 나와 있는 회문산이라는 것 자체가 될 수도 있고 회문산 안에 있는 생명체일 수도 있다 이거지. 부르면 부를수록 더 사랑하게 되는 너의 이름. 요거 봐. 여기도 명사형으로 또 시행이 종결되고 있는 거지. 나와 함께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and 나와 함께 살아가는 내 눈앞에 있는 자연물 모두. 참 고운 물살, 머리카락을 풀어 적셨네. 여기만 딱 한 번만 체크할게요. 참 맑은 물살 뭐뭐하네. 참 맑은 물살 뭐뭐뭐뭐하네. 바로 요 부분이 문장 구조가 반복이 되는 거죠. 문장 구조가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대구법이라고 쓰셔도 되고요. 머리카락을 풀어 헤쳤네. 밑에 볼까요? 물살을 곱게 흘러내리는 사람의 머리카락에 비유했습니다. 그럼 이 머리카락, 누구 머리카락? 물살의 머리카락. 물살의 머리카락이 이때 사람처럼 바로 그 자체가 의인법. 출렁거리는 산들, 그렇지. 이렇게 물이 흘러가면 여기에 자연물이 비칠 텐데 그 자연물이 꿈틀꿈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일 거니까 출렁거리는 산들의 부신, 눈부신 허벅지 좀 봐. 산에 허벅지가 있대. 여기도 역시 의인법. EBS 또 교재에서는 의인법을 뭐라고 표현한다라고? 사물에 인격을 부여합니다. 이러한 말들을 또 써주고 있으니까 용어에 좀 익숙해져 보자. 출렁거리는 산들의 눈부신 허벅지 좀 봐. 느낌표 꽝. 여기도 느낌표죠. 적셨네. 느낌표 좀 봐. 느낌표. 아무 때나 만나서 한 몸이 되어 흐르는 눈물 나는 저 연분홍 사랑을 봐. 자연물은 서로서로 한 몸이 되어서 흐릅니다. 아, 자연물은 서로 일체감을 느끼면서 공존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런 걸 사랑이라고 봅니다. 근데 연분홍, 진달래를 비롯한 봄의 자연이 아름답게 어우러집니다. 그리고 딱 한 번 나오기는 했지만 이 시는 색채어를 사용해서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또 요 용어에 익숙해져 보자 이야기. 오른쪽으로 와서 잠깐만 볼게요. 1년의 1, 2행에서는 발가락새로 부드럽게 흐르는 물살의 느낌을 환기하고요. 촉각. 2연의 1, 2행에서는 의인화하여 자연 친화적인 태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화자는 참 맑은 물살에 대한 정감을 바탕으로 시의 주제를 나타냅니다. 이 시의 시적 화자는 자연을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서로 조화를 이루고 있는 자연. 이러한 자연에 대해서 애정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확인. 요 정도 보시면 되겠지. 밑으로 내려와서 재구 아저씨, 그렇죠. 해맑게 정말 이렇게 예쁜 시 쓸 것 같은 그런 분이죠. 오른쪽 페이지에 나와 있는 문제는 여러분들 풀어주시면 될 것 같고, <coughs> 그 다음 페이지, 이 시를 적절한 호흡으로 낭송해보고 그 느낌을 자유롭게 말해봅시다. 간결한 시행 속에서 차분하고 안정감 있는 운율.
그리고 이 운율은 어떻게 생겨납니까? 시구, 시어, 문장 구조의 반복을 통해서, 문장 구조의 반복을 통해서 운율을 형성하고 있고, 밝고 차분함이 넘치는 부드럽고 환한 분위기. 이 시를 읽으면서 아, 분위기 되게 우중충하네 이렇게 말하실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화자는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강의 맑은 물살에 발 담그고 있고요. 뭣하고 있어요? 이런저런 이런저런 산자락의 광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해하시면은 안 돼. 바라보고 있으면 쌤 관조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아니요. 관조적이지는 않아. 관조적인 건 바라만 보고 아무런 느낌이나 행동하지 않을 때나 관조적이라고 하지 정서가 엄청 잘 드러나 있거든. 그래서 이 시는 자연을 관조적 태도로 바라본다. 틀린 말이야. 화자가 자연물을 사람의 형상에 비유했습니다. 말 어렵게 하지 말아요. 밑에다가 뭐라고? 의인법. 의인법이 들어간 부분은 어딘지 찾는 거는 어렵지 않을 테니까 표현은 패스. 의도는 무엇입니까? 사랑하니까. 자연의 아름다움과 그로부터 느끼는 감흥을 생동감 넘치고 친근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특히 중요한 부분은 친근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친근하게, 친근하게, 요 정도 확인. 이 작품에 형상화된 자연물들의 관계를 생각했을 때 화자가 느끼는 정서, 화자가 자연에게 느끼는 정서, 자연은 서로 어울리며 조화를 이루는 존재다. 화자는 이러한 자연물들의 조화를 눈물 나는 사랑으로 표현했습니다. 서로 자연물의 조화를 눈물 나는 사랑으로 표현을 했고, 화자는 봄의 정경에 경탄하고 감동했습니다. 아, 자연 사랑해요. 애정을 노래하고 있다. 끝. 오른쪽으로 또 넘어가도 될까요? 이 작품에서 연상되는 감각적 이미지 됐어. 시각, 촉각 쓰여져 있어요. 촉각 쓰여져 있습니다. 시각, 촉각 쓰여져 있습니다. 시각이랑 촉각이 있는데 이게 시각인지 촉각인지 물어보진 않을 거예요. 그 정도는 확인해 주실 거니까. 그리고 감각이 두 가지 종류만 나와도 항상 다양한 감각을 활용한다. 그 말 쓸 거라는 거 잘 기억해 두고.
1연과 2연에서 반복되는 시어와 시구를 찾는 건 어렵지가 않죠. 그것보다 시어와 문장 구조가 반복, 어디가 있냐? 시어와 문장 구조가 반복이 되면 운율을 형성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 시에서는 자연에 대한 화자의 태도를 드러내기도 합니다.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기도 합니다. 다음 글을 참고하여 이 작품은 어떤 면에서 아름다운지 생각해 봅시다. 문학은 작가의 사상과 감정을 미적으로 표현한 예술 양식입니다. 작품 속에 담긴 정서를 포함하여 작품의 구조, 형식, 다양한 표현 기법을 통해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데 이 시에 나타난 정서 아름다운 거야. 이 시에 사용된 구조, 형식, 표현 기법 아름다운 거야. 이 시는 내용과 형식이 잘 어우러져 있어요. 끝. 뒤에 또 이어서 읽을게요. 어디에 있을까? <clears throat> 일단 첫 번째, 이 시에서 쓰여져 있는 표현 방식 중에 여기 봐. 청자에게 말을 건네는 형식. 저는 이거를 세 글자로 줄여서 아까 뭐라고 써드렸어? 대화체. 이 정서를 애기 고사리 손 좀 봐, 뭐뭐 좀 봐, 뭐뭐 좀 봐에서 정서를 고조시키고 이처럼 자연에서 순수한 감동을 느끼는 내면이 아름다워요. 이 시는 표현이 감각적이고 생동감 있어요. 됐어. 이 정도 확인하시면 되겠지. 다음 밑으로 내려와서 또 은근슬쩍 붙어있는 시 하나를 볼 건데요. 얘 정리해 놓은 게 있었었나? 아, 딱히 없었었네. 확인해 보죠. 공광규 씨 별 닦는 나무, 별을 나무가 닦아주고 있대. 제목에서부터 일단 의인법 쓰여져 있고요. 주인공은 누구야? 나무지. 이 나무는 어떤 나무인가 찾으러 가면 됩니다. 은행나무를 별 닦는 나무라고 부르면 안 되나? 라고 물어보고 있어. 의문형 문장 사용하고 있다. 하지만 은행나무를 별 닦는 나무라고 부르고 싶다 이거지.
비와 바람과 햇빛을 손에 쥐고 열심히 별을 닦던 나무. 의인법 쓰여져 있죠. 허, 방금 읽은 참 맑은 물살에도 의인법 쓰였는데 이 시에도 의인법 쓰였죠. 비와 바람과 햇빛 요렇게 묶어놓고 열거. 다음 비, 바람, 햇빛 어떻게 해요? 순수하고 깨끗한 자연이지. 가을이 되면 별가루가 묻어서 순금빛 나무가 되는 은행나무. 별가루 자체가 밝고 환한 이미지, 순금빛, 은행나무의 노란잎. 어머, 이 시도 색채어를 사용하고 있죠. 헉, 앞에 참 맑은 물살에도 색채어 있었어. 진분홍 있었어. 그러니까 두 시의 공통점 벌써 두 개 나왔지. 뭐, 의인법, 색채어 사용. 하나 더. 명사형, 시행, 종결. 벌써 세 가지라고. 나도 별 닦는 나무가 되고 싶은데 나 시적 화자가 시의 표면에 드러나 있음. 화자가 시의 표면에 드러나 있습니다. 참 맑은 물살에는 그러지 않았었는데 당신이라는 별을, 여기에서의 당신은 청자라기보다는 청자라고 해도 되겠다. 대상. 그리고 그러면 당연히 옆에다가 또 하나 써놓을 수 있죠? 대화체라고. 참 맑은 물살하고 벌써 공통점 4개 나왔어요. 대화체까지. 열심히 닦다가 당신에게 순금물이 들어서 당신처럼 아름답게 지고 싶은데, 즉 당신은 이미 순금색이야. 나도 당신처럼 순금색이 되고 싶어. 방금 읽은 두 줄을 묶어서 뭐라고? 당신과 일체감을 느끼고 싶다. 요 정도의 소망이 직접적으로 나타나 있죠. 이런 나를 별 닦는 나무라고 불러주면 안 되나? 오케이. 우리 아까 참 맑은 물살에서 요 색깔로 칠했었거든요. 어디가 있냐? 요 색깔로 칠했었거든. 야, 말 되게 안 듣네. 여기 은행나무를 별 닦는 나무라고 부르면, 야, 침착해. 은행나무를 별 닦는 나무라고 부르면 안 되나? 내려와서 이런 나를 별 닦는 나무라고 불러주면은 안 되나? 대구.
참 맑은 물살에도 대꾸 쓰여져 있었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거 우리 뭐 하고 있어? 가와 달리 나는, 나와 달리 가는, 가와 나 모두 그 문제 때문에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이라는 별에 아름답게 지고 싶은 나를 당신이라는 별에 지고 싶다라고 해서 역시 당신과 일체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라는 소망. 나를 점점점점점 6개 찍어야 되는데 시적 의미를 집약시키며 여운을 남기고 있습니다. 라고 확인. 그러면 이제 확인하러 갑시다. 뭐 있었었어? 어디가 있냐? 의인법 있었고, 색채어 있었고, 명사형 종결 있었고, 대화체 있었고, 쭉쭉쭉 대구법 쓰여져 있고, 지금 이 초록색은 뭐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참 맑은 물살 과의 공통점. 요렇게 네모해 놓은 거니까 얘네들 좀 보는 거지 부어. 이렇게 색채어 했었지? 됐어. 위로 올라갑시다. 이 시의 1연과 2연에서는 은행나무와 별이 정감 있게 어울리는 상황, 3연에서는 화자와 당신의 관계에 대응하고 있다. 아, 은행나무와 별의 관계를 화자와 당신의 관계로 연결시켜서 시상을 전개합니다. 자연물의 교감이 인간의 교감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자연물의 교감이 인간의 교감으로. 화자는 소망하는 것은 당신이라는 존재를 닦으며 아름답게 지는 것. 닦는 것과 아름답게 지는 것은 당신에게 헌신하고 당신에게 지고지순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걸 뜻하는데, 뭐 그런 사랑하면은 좋지. 밑에 나와 있는 정서와 표현 방법, 저는 의외로 요런 게 시험 문제라고 봅니다. 정서, 자, 좀 색깔 구분해서 체크를 한번 할까요? 별 닦는 나무에서는 당신을 연모하는 순수한 마음, 참 맑은 물살에서는 봄의 애정을 느끼고 경탄. 어쨌든 둘 다 맑고 깨끗한 정서로 대상을 사랑하는 진지한 태도. 다음, 별 닦는 나무는 동일한 시어의 유사한 문장 구조 반복, 시적 의미 강화, 의인법.
참 맑은 물살에서는 이와 같은 특징, 즉 시어의 반복, 문장 구조의 반복, 의인법, 감각적 묘사와 같은 방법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거의 다 공통점 중심으로 쓰여져 있다. 각자 별 닦는 나무가 되어주고 싶은 사람 패스, 패스. 다음 페이지. 이제 몇 군데 밑줄만 긋고 시 하나 마무리할게요. 자, 봄날 산속, 시간적 배경, 공간적 배경. 시내에 발을 담그고 있다. 그러면서 봄날의 풍경을 구경하고 있다. 봄날의 산은 생명이 가득한 산이고 연분홍 진달래꽃이 피어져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그리움과 사랑을 확인할 수 있고요. 참 맑은 물살은 푸른 생명의 근원이다. 인간의 모습과 있고요. 머리카락, 허벅지 등을 통해서 의인법 쓰여져 있죠. 이 보통 시에는 많지 않은 부제가 쓰여져 있는데 부제, 회문산이라는 것 오른쪽 여기 볼게요. 여기 볼게요. 동학혁명과 의병활동의 근거지, 한국전쟁 전후 게릴라 활동했던 곳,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맞이한 곳, 오늘날 가슴을 아파합니다. 아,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자연이 아름다운 것처럼 앞으로도 계속 아름다운 사건만 있었으면 좋겠어. 사람 죽지 않고 비극이 다시 되풀이되지 않기를 바라는 염원을 담았습니다. 지금처럼 아름답고 생명력만 넘치는 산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시 왼쪽으로 옵시다. 근현대사의 흔적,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오케이. 다시 여기에다 체크하면 되겠네. 아까 체크한 거겠지만 그 같은 죽음이 되풀이되지 않기를, 우리의 삶 또한 생명력으로 가득하기를, 그래서 산의 생명력처럼 그러한 것들이 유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정지.